안녕하십니까. 여행가수를 사랑하는 짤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아, 국내로 좀 짧게 여행할 만한 곳이 어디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그 제 친형이랑 갔던 강원도 바다가 있는데 거기가 그 모래사장 위에 민박집이 있고 문을 열면 바로 바다가 보이고, 그리고 배고프면 민박집에서 기본적인 주방용품이 다 구비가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음식도 바로 해 먹을 수가 있, 있어서 어 그냥 가볍게 그냥 배낭 가방 메고 지가 먹을 것만 좀 챙겨갖고 가서 편안하게 진짜 힐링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. 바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
드릴까요?
먹어볼게요.
한 잔 드릴까요?
콩국수 여기 일 년 내내예요?
아니요, 시즌에만.
아, 시즌에만.
네네.
야, 메밀, 아이고, 아이고.
어우,
메밀두부는 두부인가?
그런 느낌인데 제대로인데?
와, 진짜 메밀 백 퍼센트네.
어우,
뜻밖의 맛집인데? <laughs> 진짜?
아무래도
음.
막걸리 먹는 줄 알겠다, 지금.
와, 담백하다 진짜.
비지를 얼른 해서 따뜻하게 조금 맑을 거예요.
아, 예. 맛있는데요?
맑은데 향이
어. 강원도 감자. 아,
괜찮아요.
온도 괜찮아요? 온도 괜찮으세요?
네.
예. 아, 진짜 자극적이지가 않아.
근데 그 향이 있잖아. 깊이가 있잖아.
아유, 진짜 잘 먹어요. 모든 반찬이 자극적이지 않고 다 깔끔하네 그냥. 도착했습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힐링이구나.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그냥 바로 들어가서 다이빙도 할 수 있거든. 여기 스노클링 장비도 다 챙겨왔기 때문에 이따 좀 날 더워지면은 한번 들어가야지 시원하게. 바로 그냥 문 열면 그냥 바로니까. 사장님 오셨나 보네. 아, 이런 민박집이 없어요, 바닷가 앞에. 진짜 올드한 민박집이에요, 여기. 사장님. 화장실도 있고. 어, 안녕하세요.
어, 옛날에 한번 왔었지?
예, 왔었죠.
어, 더 이쁘네, 형보다.
예. 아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왜 이뻐, 남자가. 어디 있었어?
밥 먹고 시간 맞춰서 온 거예요. 주방에서 이렇게 다 음식도 해 먹을 수 있어요. 기본적인 거 다 돼 있기 때문에 깨끗하다. 그리고 바로 바닷가. 쫙. 어, 예, 안녕하세요. 예.
여름에만. 아, 여기 민박도 하고.
이게 이따가 물속에 들어갈 거라 마스크에다가 호흡기를 꽂아줘야 돼요. 죽인다, 죽여, 진짜.
뭐 여기 한번 나가.
아. <laughs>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쉬었다가 가기 좋은 곳이야, 여기는. 슬슬 들어가 볼까, 이제? 준비해갖고. 완전히 해남이네, 해남. 앞이 안 보여, 안경 안 쓰면. 어, 차가워. 어, 차가워. 씨, 안 좋아. 어.
아, 좋다. 물속이 하나도 안 보여. 물이 안 깨끗하니까 물은 시원한데 놀맛이 안 나. 야, 파도 봐라, 파도. 씨. 야, 야, 씨. 아, 두 번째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쪽으로 가면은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돌이 없으니까 시야가 더 안 좋아. 네. 아까 거기가 너무 물이 안 좋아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지금. 근데 여기는 잔잔하네. 어, 여기는 그래도 좀 보이네.
잘 보이네, 물속에.
아, 어쨌든 첫 번째 여기 바다보다는 두 번째 갔을 때가 아무래도 시야가 훨씬 더 좋았고 그래도 나름 또 만족했으니까. 어우씨, 해 계속 쳐다보고 있어. 눈 뽕 와갖고 지금 진짜 안 보여.
장호항에서 이제 마무, 마무리하고 이제 배 타고 제주도로 가겠습니다. 뭐 보이죠, 배? 자, 배 타고 제주도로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. 하도 심심해갖고. 아, 이제 진짜 해도 떨어졌으니까 이제 한 잔 먹으러 이제 물회든 사서 소주 한 잔 먹겠습니다. <laughs> 노래 씨 진짜 구수하다. <laughs> 물회를. 아, 또 술 먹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 또. <laughs> 아, 술은 기분 좋게 먹어야죠. 아, 진짜. 물회.
혹시 통관이 되나요?
다, 다 먹었는데요.
<laughs> 예.
다 가져왔네.
산책 좀 하고.
맛있게도 드셨어요?
<laughs>
<laughs>
밥 좀 먹을래요?
많이 드신 것 같은데?
예? 아니, 아니, 밥은 괜찮아요.
맛있게 먹어.
네. 드실래요? 같이? 와, 물회.
해가 떨어지니까 물이 잔잔해지잖아.
예.
이게
이 얼음, 살얼음, 싹, 이게 제대로 된 물회지. 야. 물에다가 얼음 넣어서 나오는 데도 있는데, 여기는 살얼음 주는 물회. 이런 물회가 진짜 오리지널 물회지. 일단 먼저 첫 잔, 첫, 아니, 첫 입 먹어보고.
지금 물이 생겨야 돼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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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음.
야, 오징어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 살얼음이 있으니까 진짜 시원하다.
어느 건물 나무라고 뭐, 최대한 뭐, 많아지도 하고.
좋았어. 제껴봅시다.
그것 때문에 씨발 소주 달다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먹자.
아까 내가
들어가도 혼자 들어가면 재미없어.
기본.
뭐.
아, 아우, 좋다. 내가 진짜 물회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맛있다, 여기서. 환경이나 그런 게 솔직히 그런 것 때문에 멀리서 여기 오는 거지 잠 편하게 자려고 오는 건 아니니까.
그럼.
예. 문 열면 바로 바닷가.
이월 이십팔 일자로 내가 퇴직을 했거든. 그리고 이제 집 지으려고.
아는 사람들은 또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없어지면 아쉬울 것 같기도 해요.
아쉬울 것 같아.
그럼.
응.
음, 아쉽긴 하죠. 저 왜냐면 이렇게 평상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사실상 뭐 펜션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우-, 그런 분위기는 안 나죠.
안 그리고 이 바다 소리 들리는 곳이 어디?
예.
그냥 턱으로도 계속 일을 해.
분위기를 위해서 또 사장님이 이렇게 또 해주시니까 고- 고맙긴 하지. 어, 따 좋네.
이거를 이거 끄면 더
와우.
와우.
좋을 거야. 이걸 하든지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매장.
발라놨어.
왜냐면 여기서 술 취해서 내가 만약에 잤다. 그러면 이제 언제 올지 모르는데, 아, 너무 시간이 아까워. 사람이라는 게 먹다 보면 취하고 하는 게 사람이니까. 아, 이게 항상 마무리가 술 먹으면 이렇게 취해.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지. 일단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닷가 들어갔다가 너무 좋았고, 지금은 술 먹어서 더 좋고, 아무 생각 없어서 더 좋고, 너무 좋은 것 같아. 내일 뵙겠습니다. 와, 야, 물 장판이네 진짜. 파도가 그렇게 쳤는데 오늘은 파도가 없어. 야, 하, 라면 한 그릇 때려야지. 해장 다이빙. 지금 물이 너무 좋아. 안 들어갈 수가 없어. 들어가야 돼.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들어가 보자. 오, 다, 왜 이렇게 차가워, 씨. 먹으면 되는 거죠?
애기들 줘. 먹으라고.
진짜 칼만 있었으면 아까 그 해삼 그거 먹을 수 있는 건데 칼을 안 가져와갖고 씨. 야, 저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. 이게 벽 타고 쫙. 진짜 오리발 없으면 여기까지 오기도 힘들어. 어, 오, 오기도 힘들고 올 수도 없지. 자연산이다, 자연산. 아까 전복하고 그 뭐야 해삼 딴 사람 줘버렸어. 근데 야, 야, 이런 거 삶아서 먹으면 되는데 어차피 우리 서울에 올라갈 거라서. 그치. 이제 강원도 장호항 그 짧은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